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. 신명기 육 장 칠 절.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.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쉐마라고 부릅니다. 쉐마는 히브리어로 들으라는 뜻입니다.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 한 사람의 운명이 달라집니다. 하나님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. 단지 지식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의미입니다. 그렇게 되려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했습니다. 말씀이 곧 삶이 될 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전인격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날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부모님은 신앙생활을 잘하는데 자녀들이 교회를 떠납니다. 쉐마 교육을 제대로 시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무엇보다 어릴 때부터 말씀을 삶 속에서 잘 가르쳐야 합니다. 단지 주일에 한 시간 예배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. 순간순간 말씀을 자녀에게 잘 가르쳐 자손만대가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. 할렐루야.